이승원의 명랑시사 3부 시작합니다. 어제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4단계로 격상됐죠. 초, 중, 고교의 수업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안 그래도 장기간 지속된 코로나19로 인한 학력 격차와 이 돌봄 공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높은 상황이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과 직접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육감님. 교육부가 2학기 전면 등교를 추진하던 중이었는데 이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는데요. 지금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계신가요?
네, 정말 우리 학생들이 학교 가기를 간절히 원했는데 또 이렇게 중단을 하게 돼서 아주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랬죠.
저희 경기도는 어제부터 학교 전체가 다 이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했죠.
네.
네, 그리고 물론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또 예외사항이 있어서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들은 4단계지만 역시 1대1이나 1대2의 대면 교육을 꼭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특수학교만 예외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원격 수업으로 전환이 됐고 오늘부터 어린이집, 유치원 그리고 초등 1, 2학년 교직원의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예정을 하고 계신가요? 앞으로 좀 진행 상황을 알려주시면 어떻습니까?
네, 저희는 이제 이 4단계이기 때문에 학생들 물론 학교를 안 가지만 우리 이 교사들과 고등학교 학생들에 대해서는 이번 접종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아서 이달 19일부터
네. 네네. 19일부터. 네.
교직원들에 대한 이 백신 접종을 시작을 하고 고등학교 학생들도 모두 하게 되는데 고등학교 학생들은 대상자를 해보니까 약 한 19만 명 정도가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개학 전에 아무튼 이 가능한 한 최대한 이렇게 접종을 하고 가을에 가령 우리가 개학을 하게 되면 다시 2학기 시작할 때는 개학하기 72시간 전에 이 PCR 검사를 받아서 음성이 돼야만 학교 오실 수 있도록 모든 교직원에게 의무적으로 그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준비를 하면 뭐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야 되겠죠. 이 교직원 백신 접종을 일단 우선 시작하고 조금 전에 19만 고등학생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고등학교 1, 2, 3학년 전체 포괄하는 숫자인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순서도 이제 어쨌든 고3 학생 먼저 맞고 고2, 고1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상황이 좀 엄중해져서 여러 가지 학사 운영에도 뭔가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닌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단 경기도 소재 학교의 학사 운영에 크게 달라지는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우리 학교 학생들의 경우는 좀 초등학교 경우는 이제 다음 주간 정도에 대부분 다 방학에 들어가요.
다음 주에. 네.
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가 이번 주 내에 이제 방학에 들어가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일단 방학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학사 일정은 잠시 방학 동안 이제 쉬게 되는데, 다만 이제 방학 동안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기초학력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아이들에 대해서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에게 좀 보충 수업이랄까 이것을 온라인으로 계속해서 해나갈 그런 계획이죠.
네. 네. 지금 사실 이제 원격 수업을 한다고 하지만 이게 굉장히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 1년 이제 반 동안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아마 교육감님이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학력 격차가 더 심해졌다라는 어떤 보도들도 보고 있습니다. 이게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이제 저희가 그동안 원격 수업에 있어서는 사실 벌써 작년부터 아주 본격적으로 해와서 경기도에는 상당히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원격 수업 경우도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88% 이상이 실시간 쌍방향으로 화상 수업을 하고요.
네.
중학교 같은 경우는 82%가 화상 수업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상 학생들 하나하나 다 점검해 가면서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을 하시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그 흔히 얘기하는 학습 부진이라고 할 때 대체로 보게 이제 읽기, 쓰기, 셈하기 이 세 분야에 대해서 부진한 아이가 얼마나 되느냐, 이걸 저희 경기도 같은 경우는 금년 3월에 이걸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네네. 네. 네. 네네.
이 부진한 학생이 대체로 1000명 가운데 한 5, 6명 정도입니다.
아, 그러면은 생각보다 높지는 않은 수치라는 말씀.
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이게 보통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까지가 이제 그렇게 되는데, 초등학교 3학년, 6학년은 한 100명 가운데 1명쯤이 되고, 중학교나 고등학교의 경우는 1000명 가운데 한 2명이나 1명 정도밖에 안 돼서 사실 적지만, 그러나 이 아이들에게도 적극적인 우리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어떤 동기를 만들어주고 용기를 주고 이런 프로그램을 강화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 같은 경우에도 집중적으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한 중고등학교 학생들 혹은 초등학교 고학년보다는 사실 더 어린 아이들일수록 대면 수업이 중요한 건 사실이잖아요. 어떤, 네.
그렇습니다. 초등학교 특히 1학년, 2학년 경우는 사실 학교에 와서도 놀고 같이 뭐 노래도 부르고 하면서 이게 배우는 건데 학습 위주보다도 이게 전혀 없으니까 이제 문제가 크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이제 이런 문제도 문제지만 학생들이 사실상 집에 있게 되면 마치 갇혀있는 기분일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갖는 이 정서적인 불안감, 또는 뭐 친구들도 못 만나고 어떤 스트레스 해소할 길도 없고 부모님하고 막 맞부딪히면 자꾸 충돌만 하고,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좀 해소할까 해서 저희는 지금 이제 선생님들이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씩 문자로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직접 전화를 해서라도 아이들에게 용기도 주고 희망도 주고 격려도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정서적인 것도 저희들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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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온라인 수업이 이제 많이 적응도 됐고 이제 오랫동안 뭔가 스킬도 조금 노하우도 늘어난 상황이긴 한데요. 저소득층 그리고 맞벌이 가정에서는 그래도 여러 가지 여전히 어려움이 있다라고 호소를 합니다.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도움을 좀 전혀 못 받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아이들의 경우는 우리가 별도로 자원봉사자 같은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도움을 좀 주도록 하거나 이래서 그런 맞춤형으로 하기 위한 것을 상당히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학교로 찾아가는 1대1 맞춤형 상담도 하고요.
네네. 네. 음. 네.
그 학생들을 학습 지도로 하기 위한 저희가 전문 상담사들을 한 240명 정도 아주 상주를 시켜서 학생들을 좀 더 격려해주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KT하고 우리가 협력해가지고 온라인 대학생 멘토링 프로그램 같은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네. 음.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걸로 학생 개개인에게 어떻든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재정 교육감께서 SNS에 글을 남기셨는데 이 긴급 돌봄은 원칙대로 진행한다 이런 취지였어요. 이 긴급 돌봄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까지요?
이제 긴급 돌봄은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가 이제 원칙이고요.
네.
그 긴급 돌봄에 신청을 하는 학생은 누구나 다 우리가 받아서 돌봄을 실시를 하는데, 이 금년 2학기 때 들어와가지고 지금 돌봄을 받는 학생들이 대체로 전체적으로 한 7만 명 정도 됩니다.
네. 네.
이게 전체 총 학생의 한 9% 조금 넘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맞벌이 부부나 또는 가정에서 이 아이의 돌봄이 꼭 필요하다고 그러면 저희한테 신청하면 저희들이 최대한 이 학생들을 위해서 이 여러 방법으로 돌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원칙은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인데 사실은 뭐 이제 출퇴근하다 보면 7시 넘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밤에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이외의 시간이 훨씬 더 고통스러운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일을 하시느라고. 이런 경우도 보충할 수 있는 인력들이 준비돼 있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그런 인력들을 위해서 이제 자원봉사자도 대기하고 있고, 혹시 그런 경우는 이 초과 근무를 해서라도 한 시간이나 이렇게 짬을 드릴 수 있도록 여유를 주죠.
아, 네. 네. 더 여유 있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질문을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교육과 관련해서 혹시 그 경기도 교육감으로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말씀을 좀 주시죠.
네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아무튼 인내를 가지고 이걸 잘 이겨나가야 되는데, 올 여름방학이 사실 저는 고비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학생들이 가급적 그 방역 원칙을 다 잘 지키고 어렵더라도 좀 참고 이겨갔으면 좋겠고, 학부모님들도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이 방역 원칙을 지킨다는 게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저소득층과 맞벌이 가정은 계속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 질문을 여러 차례 좀 드렸습니다.
네.
전직 통일부 장관 지내셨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최근에 아시겠지만 통일부 폐지를 하자라는 주장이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야당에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래서 제가 통일부 장관을 그만두던 해가 2008년 초인데요. 그때가 이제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때 사실상 이명박 정부의 인수위원회 때부터 통일부를 없애자는 얘기가 아주 나와서 그때 정말 토론을 많이 해가지고 유지를 잘 시켰는데요.
네. 그랬었죠. 네. 네.
이번에도 이제 통일부에 대한 무용론을 얘기하는 것이 뭐 통일부의 역할이 없지 않느냐, 뭐 효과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사실상 통일 문제는 헌법상의 국가의 가장 중요한 의무거든요.
네. 네.
책임이고.
네.
그러니까 통일부가 할 일은 사실상 통일 과정을 잘 관리해 나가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통일 이후에까지도 통일부의 역할이 크거든요.
네.
통일 이후의 역할까지도 법적으로 다 규정되어 있는 것이 있어서 통일부는 사실은 우리의 희망이고 꿈이고 우리 국가의 미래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통일부를 이렇게 없앤다 한다는 얘기는 결국 잘못된 얘기죠.
네.
이건 국가의 어떤 책임을 일면 가장 중요한 한 부분의 책임을 포기한다는 얘기도 될 것이고, 더구나 우리 민족적으로 본다면 이건 반드시 이루어내야 될 과제인데 그런 소망을 경시하는 게 아닌가 참 걱정스럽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까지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었습니다.